오늘 한국 증시 전강 후약 끝에 동반 약세입니다. 코스피 3,190.43, 코스닥 807.29로 마감. 장중엔 3240선까지 치고 올랐지만 오후 들어 매물이 늘며 밀렸습니다. 업종 차별화가 뚜렷했는데요. 게임주는 엔씨소프트가 2분기 실적 개선을 알리며 급등했고 반도체는 AI HBM 성장 뉴스에 버팀목을 만들었습니다. 반면 화장품은 코스맥스가 미국 법인 적자 확대 우려로 급락하며 섹터 전반을 눌렀습니다. 관건은 오늘 밤 9시 30분 미국 7월 CPI입니다. 예상 부합 이하라면 성장주의 안도 랠리 가능성, 반대로 서프라이즈 상회면 금리 달러 반등과 함께 변동성 확대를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포지션은 가볍게 실적과 뉴스 확인된 종목 위주로 기동성 유지가 핵심입니다. 내일 아침 숫자로 다시 확인해 드리겠습니다.